2025년 10월 15일 공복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몸무게를 매일 재지는 않아요. 근데 매년마다 이렇게 소화 흡수량이 틀려지고, 제가 이제 나이를 먹어가잖아요. 소화 흡수량도 틀려지고, 뭐 기초대사량도 틀려지고, 신진대사량도 틀려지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몸 상태를 관찰하기 위해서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91.40이 나오네요. 어저께 91.90이 나온 건 뻥살이었나 봐요. 뻥살. 지금 보니까 91kg 초반대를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. 이렇게 몸무게는 중요하지 않아요. 그렇지만 제가 이 갖고 있는 제 몸에 대한 기본 데이터나 먹는 거나 이런 거를 저는 완벽하게 알고 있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, 한 살이 더 먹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관찰을 하기 위해서 요번년도에는 몸무게를 한번 매일 재보면서 몸 상태 변화를, 몸무게 변화를 한번 지켜볼게요. 이게 소화 흡수량이 조금 떨어진 것 같기는 해요.